목자들은 서로 말하기를 자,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일이 일어난 경위를 알아봅시다 하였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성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천 년 전 한 천사가 나타나 베들레헴의 가난한 목동들에게 커다란 기쁨을 전해주었습니다. 천사들이 하늘에서는 하느님의 영광을 알리고 땅에서는 사랑을 믿는 사람들의 평화를 알렸던 그날 밤은 빛으로 환히 밝았었습니다. 역사 안에서 우리가 겪고 있는 역경은 우리 마음에 철갑을 못 박아 붙여서 삶을 질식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이 알려준 것이 사실이고 진정 하느님께서 세상 안으로 들어오셨으며 우리에게도 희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으라는 도발의 목소리를 어찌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목동들이 그날 밤 구유동굴로 달려갔던 것처럼 우리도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기쁨을 찾아가는 사람들이 됩시다. 어쩌면 우리에게는 목동들의 투박한 단순함이 결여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마음이 불안하고 빛을 필요로 한다는 점은 같습니다. 역사를 변화시키는 그 사건은 우리에게도 알려졌습니다. 우리 영혼을 괴롭히는 온갖 문제들에 대한 대답을 발견하기 위해 우리도 또한 베들레헴으로 달려가야만 합니다. 오늘날 사회를 아주 혹독하게 괴롭히는 어려움들이란 경제에 관한 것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갑자기 충족에 대한 모든 환상을 근본으로부터 뒤흔드는 불안감에 의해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유물론적인 이 사회는 자신의 뿌리 깊은 연약함을 발견하고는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가난하다는 것 혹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모두에게 현실적인 가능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은 영혼을 고통스럽게 하는 훨씬 더 심오한 가난의 외적 표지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 역시 그날 밤의 목동들임을 깨닫게 됩니다.
성지에 살고 있는 작은 형제들에게 성탄날 밤 베들레헴으로의 순례는 매우 사랑스럽고 소중한 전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기 예수님을 찾으러 가는 사람이 우리만은 아닐 것이라는 사실을 그 어느 때보다도 올해 더 확신합니다. 우리들이 거행하는 전례에 베들레헴과 성지의 그리스도교 신자들과 더불어 참여할 수많은 순례자들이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모든 이들에게 순례 여정으로 초대하는 목동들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자, 우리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눈에 보이지 않는 순례자들이 신비로운 영적 여행길에서 기쁨을 찾기 위해 우리와 함께 걸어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다 함께 무방비 상태의 그 아기를 발견할 것입니다. 그 아기는 동굴의 추위 한가운데서 가난한 자의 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하느님의 사랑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성탄날 고통받고 상처 입은 바로 이 성지로부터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는 메시지가 들려옵니다. 여러분 모두 단순한 마음으로 베들레헴으로 오십시오. 그러면 아기 예수와의 만남이 모든 두려움을 깨끗이 지워버릴 것입니다. 모든 이를 위한 희망이 아직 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탄생을 축하하며 베들레헴으로부터 형제적 인사를 보냅니다. 작은 형제회 성지보호관구 봉사자 피에르바티스타 피자발라 형제.